일월 십팔일 오늘은 목요일이네요. 자, 오늘의 주 메뉴는 청국장입니다. 자, 저쪽 우리은행 쪽으로 가다 보니까 청국장을 길거리에서 팔더라고요. 그래서 한 덩어리 요만한 거를 사천 원 주고 구매했습니다. 신김치랑 따로 육수 티백 하나 넣고 청국장 끓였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요거는 지난번에 먹다가 남은 임연수인데 에어프라이기에 돌렸습니다. 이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이 딱 좋네요. 음. 음, 먹을만 하네요, 아직까지. 자, 우리 구독자 코스트코 회원님들도 맛있게 드십시오. 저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